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매우 매우 잘 쓰고 있는 수분크림 하나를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. 절대 절대 광고는 아니고요. 제가 이 수분크림만 거의 한 5, 6통을 쓴 것 같아요. 이게 수분크림 겸 피부과에서 재생크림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도 썼어요. 거의 맨날 이렇게 한 5통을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트러블이 좀 많이 나서 예민 피부에다가 트러블도 나가지고 재생크림을 알아보던 차에 진짜 웬만한 화장품 바르면 바로바로 트러블도 나고 했는데 이거 쓰고 나서는 한 번도 트러블 난 적이 없고 여드름이 났을 때 짜고 나서 이거를 발라도 금방금방 아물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만 계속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50ml랑 100ml가 있는데 저는 맨 처음에 혹시 모르니까 50ml 써보고 지금은 100ml만 거의 한 5통 쓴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이게 원래 실이 붙어 나오는데 한번 썼어가지고 쉴 때 씁니다. 보시면 거의 그냥 수분크림이에요. 근데 겨울에 쓰기 되게 좋아요. 이렇게 보시면 미세하게 알갱이 같은 게 있거든요. 이렇게 그래서 이게 톡톡 터지면서 발리는 건데 저는 이 알갱이가 별로 그렇게 따로 엄청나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.
그래서 맨 처음 쓸 때는 진짜 몰랐어요, 알갱이가 있는지. 근데 쓰다 보니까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알갱이도 있다고 해가지고 그때 알게 됐는데 되게 촉촉해요. 되게 촉촉해서 이걸로 스킨팩도 많이 하고요. 물을 한 소주잔으로 2잔 정도 해가지고 평소에 쓰는 거에 2배 정도 양을 넣어서 화장솜 적셔가지고 스킨팩으로 해주거든요. 근데 그 스킨팩이 좋은 이유가 다른 시중에 파는 팩들이 얼굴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쓰는 수분크림은 일단 제 피부에 맞으니까 그거 스킨팩을 만들어서 쓰는데도 부작용의 그런 위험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되게 촉촉하고 저녁에 토너 하나 바르고 이거 딱 발라. 아침에도 토너 바르고 이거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바로 피부 화장해도 충분하더라고요. 제 인생템입니다. 스킨앤랩 베리어덤 인텐시브 스킨앤랩 베리어덤 인텐시브 크림입니다. 랄라블라에도 지금 나왔다고 하는데 랄라블라에는 50ml밖에 안 팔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히 인터넷으로 100ml 구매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인생템 추천해드릴 게 진저슈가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입니다. 아리따움에서 파는 건데 제가 엄청 입술이 극건성이라서 엄청 잘 트거든요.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은 꼭 사용을 해줘요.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거의 다 썼어요. 이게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파서 입술에 쓰는 건데 이게 용량도 엄청 크고 생각보다 입술에 잔뜩 바르는데도 엄청 용량이 커서 거의 한 반년에서 1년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이거 하나 가지고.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 이거를 입술에 잔뜩 발라서 아침에 클렌징 티슈로 이렇게 살살살살 문지르면 각질이 그냥 막 쏟아져 나와요. 그래서 이틀 정도는 진짜 매끈한 입술로 어떤 매트 립스틱을 사용해도 진짜 하나도 각질이 안 떠요. 이것도 매우 매우 강추합니다. 친구들한테 추천해줬는데 친구들도 지금 한 세네 명 추천해줬는데 다 좋다고 다들 매우 매우 잘 쓰고 있다고 하는 제품입니다. 강력 추천합니다. 그래서 오늘의 제 인생템 두 가지를 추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절대 절대 광고 아니고요. 모두 모두 내돈내산, 내 돈 주고 내가 사서 쓰는 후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! 다음에 또 들고 올게요.